군용 함정을 자세히 보면 다 이렇게 연한 회색으로 칠해놨어요. 왜 그럴까? 바다색이랑 똑같지? 위장색이네, 위장색. 안녕하세요. 24년 9월에 시작한 2409 채널입니다. 이것 봐. 창문 틀에 고양이 앉아있어. 고양아. 우중충한 날씨인 이곳 중국 칭다오 청도예요. 청도에서도 대학로, 여기가 우리 서울 대학로랑 비슷해서 대학로가 아니고 진짜 이름이 대학로야. 대학로. 여기도 대학로. 아니, 여기가 이렇게 사진 찍기 좋은 명소인가 봐요. 다들 예쁘게 사진 찍고 있어. 중국 느낌 나는 빨간 벽. 여기가 실제로도 이 길이 대학로이기도 하고 이 근처에 대학도 있대요. 그래서 젊음이 느껴지는 대학가 딱 그건데 요 근방에서 드라마 촬영을 했었대요. 그래가지고 현재 시간 아침 7시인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줄 서서 사진 찍으려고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여기 대학로를 중심으로 쫙 길이 있는데 음료, 와인, 사진 찍기, 도장 쭉 있는데 얘는 뭐야? 새집? 새집이 왜 있지? 와, 한국어도 있어. 와, 골목골목 아기자기하고 너무 이쁘죠? 이래서 대학로인가 봐. 뭐야? 여기는 벌써 무화과가 열렸어. 이거 보여요? 여기 막 무화과 열린 거? 아니, 지금 6월인데 벌써 무화과가 열렸어. 뭐야. 꽃이야. 어머, 생화야, 생화. 너무 이쁘다. 제가 찾아온 이 사거리가 찐인 것 같아요. 봐봐. 여기 이 골목 사람들 북적북적. 이 골목, 그 다음에 여기까지 사람도 많고 예쁜 샵들이 진짜 많아요. 헉, 보세요. 중국 분들은 사진 찍기에 정말 진심이야. 중국 분들이 어느 스팟에서 사진을 찍나 제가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한 컷, 여기서 한 컷, 여기서 한 컷, 여기서 한 컷, 장미 돌담 앞에서 한 컷, 짱구 앞에서 한 컷, 토토로 앞에서 한 컷. 아이고 다리 아파. 가자. 아우, 젊은이 취향 따라가다가 무릎 다 나가겠네. 아니, 저기가 7시에 저 정도면은 12시 그 낮 가면은 진짜 용이 휘감고 있듯이 줄을 많이 서고 사진 찍기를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그 정도야.
이번엔 내 취향 있는 곳으로 가봅시다. 여기 사람들 줄 서 있는 거 보이죠? 다들 나처럼 오픈런 하러 온 사람들이에요. 여기는 중국 인민해방군 해군박물관. 아, 너무하네. 외국인은 들어갈 수 있는 입구가 중국인들이랑 달라요. 그래가지고 아까 줄 서 있던 곳에서 200m 삥 돌아가라고. 아, 괜히 줄 섰어. 빠꾸당했어. 엥. 울며 겨자 먹기로 200m 삥 돌아가지고 1번 게이트로 들어왔거든요. 항상 외국인은 여권 지참. 아니 근데 1번 게이트가 훨씬 예쁘네. 우와, 가늠이 되세요? 이 중국 스케일. 이야. 근데 너무 특이한 건 제가 이렇게 티켓 내고 들어오니까 가방 검사를 해요. 근데 거기 직원이 신발, 이 크록스 요 끈 있죠? 이 끈을 반드시 뒤로 해서 신으라고 그렇게 얘기하던데? 크록스 끈이랑 무슨 해군이랑 관계가 있나? 그건 모르겠지만 허, 멋있다. 와, 광대하다. 오, 상상을 초월하는 크기. 이게 중국 해군 마크인가 봐요. 입구로 들어가 볼게요. 우와, <laughs> 아, 중국스러워. 너무 중국스러워. 어머머머머머머, 이거 뭐야? 이 박물관 건물에는 중국 해군의 역사를 기록해두고 설명을 한 전시가 되어 있는데, 아니 지금 우리가 지금 그거 궁금해서 온 게 아니잖아. 그 칭다오 전 영상에서 바다 건너편을 봤을 때 해군 그 수상함, 잠수함 있었잖아요. 그게 여기 전시되어 있대. 그거 보러 왔어. 그거 보러 가자. 그래, 엑기스는 그거야. 이쪽에는 잠수함, 저쪽에는 수상함, 이렇게 한 3척, 4척 정도 전시를 해놨거든요. 이게 현재 사용하고 있는 수상함, 잠수함은 당연히 아니고 과거에 활약했던 녀석들을 퇴역하고 나서 이렇게 전시를 해뒀다고 하더라고요. 너무 궁금해. 한번, 아이, 또 줄이야. 줄 서서 기다려볼게요. 아, 중국 공기 참 쓰네요. 아, 너무해. 외국인이라고 잠수함 구경은 안 된대. 내국인만 가능하대요. 그래서 여기선 퇴짜 맞았고, 하지만 수상함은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저로 가볼게요. 아, 외국인 너무 박하네, 중국. 아이. 그래도 수상함은 잘 통과시켜주네요. 이게 수상함으로 가는 길이에요. 오호.
우와, 여기 함미야. 오호. 여기 헬기 착륙하는 데도 있고. 이야, 또 내려가야 돼. 오. 이 수상함에서 지켜보니까, 아, 이 잠수함 함정 내부로도 들어갈 수 있게 한 것 같아요. 그치? 사람들이 들어가고 있어. 아, 좋겠다. 재밌겠다. 잠수함. 아, 우와. 저런 가파른 계단 같은 게 많아가지고 크록스 그 끈을 꼭 뒤로 단단히 하라는 것 같아요. 느낌상. 안으로 들어가는 입구는 다 잠가놨어요. 뭐 있나? 안 보여. 어마어마하게 큰 무기체계도 있고 저 위에 안테나도 있고 애들이 막 미끄럼 타고 놀기도 하고. <laughs> 여기 이제 함수에 왔거든요. 이것 봐. 이 거대한 게 30mm 함포. 와, 이건 뭘까? 방어체계? 아, 역시 함수인 만큼 사람들이 바글바글해요. 우와, 위풍당당하네. 완전 함수 꼭대기에서 바라본 배. 이야, 멋있죠? 이 무시무시해 보이는 이거 안에가 뻥 뚫려 있어. 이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을 다 잠궈놔서 너무 아쉬운데 이 틈 있죠? 이 틈으로 냄새 맡아보면은 진짜 배 냄새나. 한국에서 탔던 그 배 냄새나. 어우, 아니, 배 냄새는 다 똑같나 보네, 세계적으로. 신기하네. 여긴 잘 봤고 이제 옆 배로 넘어가 볼게요. 옆 배로 넘어왔거든요. 여기는 100mm 함포가 있어요. 근데 너무 신기한 건 이 함포 뚜껑이 예쁘게 <laughs> 별 표시되어 있어. 되게 신기하네. 여기는 두 번째 배 함수.
배에서 유일하게 내부가 보이는 창문을 발견했어요. 아니, 내부는 원래 이렇게 페인트 칠을 빨갛게 놓나? 여기도 내부가 빨개. 그치? 여기도 보이네. 헉, 여기는 느낌상 취사장? 그렇지 않아요? 여기도 보일 것 같아. 우와, 우와, 여기가 제일 그럴듯해 보이네, 안에가. 오. 창문 사이사이로 보이는 함정 내부가 관리가 꽤 잘 돼 있는 것 같거든요? 아이, 내부도 보여주면 너무 좋은데. 아이, 많이 아쉽네. 너무, 너무, 너무 궁금한데. 군용 함정을 잘 보면은 바닥에는 진한 회색, 벽 쪽에는 연한 회색으로 다 칠해놨거든요. 왜 그럴까? 이거 보면은 알 것 같지 않아요? 바닥색이랑 똑같아. 위장색이었어. 위장크림. 세 번째 배 함수인데 저기야. 저번 영상에서 저기서 이쪽을 바라본 거야. 마지막 배는 가장 오래된 배인가 봐요. 우선 갑판이 나무 바닥이고 이것 봐. 배 운전하는 이 손잡이도 나무야. 되게 신기하다. 이거 꽤 무거운데? 아, 묶어놨구나. 어쩐지. 손잡이 옆에 이거 막 옛날 드라마에서 볼 법한 그런 장치 아니에요? 우와. 헉, 여기 안에 볼 수 있게 해놨네. 우와, 어머. 아, 옛날 배는 취사하는 공간도 다르게 생겼네. 여기도 들어갈 수 있어. 우와, 우와.
所以我讲国货是不能进，不能带的。
우와.
我讲所以讲我讲国货是不能带。
공간이 너무 고급스럽지 않아요? 헉, 책상? 우와. 이런 책상, 의자, 그다음에 램프, 가구들이랑 이런 몰딩은 이 배에서 원래 사용했을 법해 보여요. 조명만 새로 단 거고. 헉, 내부 안 봤으면 엄청 서운할 뻔했어. 멋있다. 또 문 열린 곳 있어. 우와! 화장실이야. 아니, 무슨 군함에 욕조가 있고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지, 인테리어가? 헉, 우와.
오, 여기는 생활공간. 와, 이 체리 몰딩. 아니, 침대가 왜 이렇게 작아? 우와. 옆방, 옆방. 집무실? 회의실인가 봐요. 진짜 이쁘긴 하다. 영화에 나올 것 같아. 헉, 여기가 조함실 같은데, 우와, 완전 앤틱하고 예쁘죠? 오, 금동이야. 맨 마지막 배 내부를 볼 수 있게 해놨네. 이거 인내심 없이 뭐야 배가 다 똑같네 그러면서 갔으면 못 봤을 뻔. 와, 멋있다. 배가 너무 고파서 타이동 시장에 왔어요. 오, 분위기 완전 다른데? 중국답게 사람도 많고 상점도 엄청 많아. 우야. 와, 냄새 너무 좋다. 아니, 여기에 요거트, 우유 같은 거 파는 줄 알았는데, 어머나. 병아리 파는 거 진짜 오랜만에 본 것 같아요. 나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앞에서? 와. 여기 먹을 게 냄새가 너무 좋아. 이거 무슨 냄새야? 오징어. 우와, 나 진짜 중국인가 봐. 이거 있어. 꼬치 요리. 만두 있고. 이거 뭐야? 국수? 완자? 오, 이렇게도 팔고. 우와, 이거 해산물. 해산물. 우와. 간장게장 같은데? 이거 맛있겠다. 막 볶음국수 같은 거. 이거 먹자, 이거 먹자. 谢谢. 오호. 눈치를 쓱 보니까 다들 이렇게 여기서 앉아서 먹는 것 같아요. 저기 앉아서 먹자. 배고파. <gasps> 우와, 이게 2,000원? 냄새 너무 좋아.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뭐야, 이거?
好吃,好吃,好吃. 우와, 우와, 국물이 엄청 기름지고 맛이 좋아. 맛살도 있어, 맛살. 어묵. 아, 국물이 진짜 맛있네. 와, 팽이버섯, 햄 한 조각, 새우 하나. 이건 뭐야? 계란? 아, 어묵 또 있어. 맛있다, 맛있다. 고수 보이세요? 사장님이 고수를 딱 들면서 넣을까 말까 이런 표정으로 날 보는 거예요. 그래서 好吃香菜, 多多香菜 하니까 많이 주셨어. 고수. 아, 완그릇. 넌 최고였다, 진짜. 우와. 이거 좀 봐요. 살아있는 가재를 사장님이 튀겨주셔. 오메. 저 가재 가게 앞에서 제가 너무 신기하게 이렇게 구경하고 있으니까 손님이 하나 줬어. 먹어보라고. 아, 그냥 가재인지 전혀 모르겠어. 그냥 튀김이야. 우리 약간 예전에 메뚜기 튀김? 그런 튀김. 괜찮네. 짭짤한 거 먹었으니까 이제 달고 시원한 거. 珍珠奶茶. 중국의 버블티 진짜 마셔보고 싶었어. 한국의 공차랑 딱 같은 맛이야. 맛있다. 아, 사람들이 왜 중국에 여행 오는 줄 알았어요. 물가 너무 저렴하고 맛있는 음식이 너무 많아.
중국 여성분들 옷 입은 거랑 이렇게 옷가게에서 파는 걸 보면은 우선 하늘하늘한 소재 옷감에 뭐가 하나씩 다 붙어 있어. 리본, 레이스, 뭐 꽃무늬 그런 게. 이게 요즘에 중국 강타하고 있는 그런 디자인인가 봐요. 다 공주야. 밖에 나가는 것도 공주, 안에 들어와도 공주. 와. 우와, 이 거리도 맛있는 냄새가 진동을 해. 꼬치들. 꼬치 옆에 또 꼬치집. 와, 이거 너무 예쁘다, 색깔이. 아니, 봐도 원재료를 모르겠을 만한 음식이 많아. 우와, 소세지집. 어? 이게 뭐야? 성게를 먹어? 이렇게 먹어? 와, 굴도 있고. 음식 모형 같지 않아요? 어머나, 성게를 이렇게 먹어. 저 불가사리? 불가사리? 이 불가사리를 한번 먹어보고 싶거든요. 근데 건방지게 비싸. 국수 한 그릇이 2,000원인데 저 불가사리 한 마리가 5,000원이야. 건방져. 제가 방금 음식들을 감탄하면서 보고 온 거리가 여기서 쭉 온 거거든요. 근데 그게 이쪽에도 한 길, 저쪽에도 한 길, 이쪽 끝에도 한 길 있어. 와, 대륙의 스케일 다르죠? 우와, 이렇게 해서 면 뽑나 봐요. 이 안에 전분인가? 되게 신기하네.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있고 이렇게 생긴 거. 이것은 다른 한자는 모르겠는데 이거는 피혈 할 때 그거 아니에요? 느낌상 헌혈차. 오, 그렇네. 여기 있네. 헌혈.
献血是不是免费的？
우리 헌혈 버스 다니는 것처럼 이렇게 버스 하나 봐요. 와, 똑같네. 타이동 시장의 규모를 보여드리려고 높은 데 올라왔어요. 어떻게 조금 가늠이 가세요? 이야, 중국이 크다 크다 해서 이론적으로는 알고 있었지만 진짜 이렇게 거대하고 클 줄은 몰랐어요. 아, 다만 아쉬운 거는 내 배꼴이 너무 작아가지고 그 국수 먹고 이거 버블티 먹으니까 배가 빵빵해. 아무것도 더 이상 못 먹겠어. 와.
이렇게 파도 치는 걸 놀이로 즐기고 있는 이곳은 오사광장이에요. 야, 사람 보여요? 이 오사광장에는 사람도 인산인해로 가득하고 저기에 음식점들도 상점도 줄줄이 이어져서 끝이 안 보여요. 이 뒤에 보이는 이 빨간 조형물은 5월의 바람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어요. 근데 바람 같죠? 오사 광장에 위치한 5월의 바람. 오사 광장. 이게 마치 3.1운동, 4.19탑 그런 류의 이름인데 5월 4일 날 일어난 운동이 있어요. 이 찡따오가 독일에서 일본으로 넘어가는 걸 반대하는 운동. 그 운동이 일어나서 기념하기 위해서 만든 광장이고 기념하기 위한 5월의 바람이다. 이 조형물에서 보이는 반대편이 바다예요. 이쪽으로 쭉 가면 대한민국이래요. 오늘은 칭다오 야외에서 많이 놀았는데 햇빛도 그렇게 안 세고 너무 좋았어요. 배도 너무 부르고 음식도 이만큼 남았어. 아, 나 칭다오 진짜 마음에 드네. 가깝고 너무 좋다. 그러면 오늘도 신명나게 안녕.